저희 가족은 어머니와 저 이렇게 둘이 사는 한부모 가정인데요. 그동안 다 같이 생계급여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20살이 되자마자 저만 생계급여가 끊겼어요. 의료급여는 계속 받고 있고 어머니는 여전히 생계급여를 받으시는데 저만 안 나와요. 주민센터에 물어봤더니 일할 나이가 됐다고 하시던데 저는 소득도 없고 아르바이트도 안 하고 있습니다. 원래 20살 성인이 되면 생계급여가 끊기는 건가요? 다시 재신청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성인이 되면서 생계급여가 중지되는 이유와 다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18세 이상 64세 이하를 근로능력이 있는 수급자로 분류합니다. 18세 미만이나 65세 이상은 당연히 근로능력이 없는 것으로 보지만 그 사이 연령대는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판단하는 거죠. 정확히는 18세 생일이 속한 달의 다음 달부터 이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근로능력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생계급여가 중지되는 건 아닙니다. 국가에서는 근로능력이 있는 수급자에게 생계급여를 지급하는 대신 자활사업에 참여할 것을 조건으로 제시하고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조건부수급자라고 부릅니다. 질문하신 분의 경우 20살이 되면서 근로능력자로 분류됐지만 현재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건을 이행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돼 생계급여가 중지된 겁니다. 단순히 소득이 없다는 이유만으로는 생계급여를 계속 받을 수 없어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누구도 일하려고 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럼 어떤 경우에 조건부과가 유예될까요? 몇 가지 예외 사유가 있습니다. 대학생이거나 미취학 자녀를 종일 양육해야 하거나 질병이나 장애로 거동이 곤란한 가족을 간병해야 하거나 임신 중이거나 출산 후 6개월 미만인 경우 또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인 경우에는 조건부과가 유예됩니다. 또한 월 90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 활동을 하고 있는 경우에도 조건부과 대상에서 제외되죠. 만약 질문하신 분이 대학에 재학 중이시라면 재학증명서를 제출하면 조건부과가 유예될 수 있어요. 다만 휴학 중인 경우는 대학생으로 인정받을 수 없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방송통신대학이나 사이버대학 재학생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렇다면 생계급여를 다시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중 하나의 조건을 이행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자활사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자활사업은 근로능력이 있는 수급자들이 자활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인데요. 지역자활센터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자활근로사업에 참여하시면 근로소득도 얻으면서 조건도 이행할 수 있습니다. 자활사업에는 청소나 간병, 재활용품 수거, 집수리 등 여러 분야가 있어요.
두 번째는 월 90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주당 평균 3일 이상, 하루 6시간 이상 일하거나 주당 평균 4일 이상 22시간 이상 근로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조건부과유예자가 되어 생계급여를 계속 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소담 씨가 편의점에서 주 5일, 하루 4시간씩 일한다면 주당 20시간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주 4일 이상이지만 22시간이 안 되므로 기준에 미달됩니다. 하지만 하루 6시간씩 주 4일을 일한다면 조건을 충족하게 되죠. 세 번째는 취업 성공 패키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인데 취업 상담과 교육을 받으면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단계별로 진단과 경로 설정, 의욕 및 능력 증진, 집중 취업 알선 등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조건을 이행하시면 조건 이행을 재개한 달의 다음 달부터 생계급여 지급이 재개됩니다. 생계급여가 완전히 탈락한 게 아니라 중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별도로 재신청할 필요 없이 조건만 이행하시면 자동으로 재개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실 점이 있어요. 조건 불이행 상태가 계속되면 중지 결정일이 속한 달의 다음 달부터 3개월간 생계급여가 중지되고 3개월이 지난 후에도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할 때까지 계속 중지됩니다. 예를 들어 김소담 씨의 생계급여가 5월에 중지 결정됐다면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간 중지되고 8월까지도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후에도 계속 중지되는 거예요. 만약 질문하신 분이나 다른 가족분이 현재 어떤 공부나 활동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주민센터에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격증 취득을 위한 학원 수강이나 취업 준비 활동도 경우에 따라 고려될 수 있거든요. 다만 이런 경우에도 매월 보장기관에 직접 소득 신고를 이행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참고로 2025년 기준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말씀드리면 1인 가구는 약 76만 5천 원, 2인 가구는 약 125만 8천 원, 3인 가구는 약 160만 8천 원, 4인 가구는 약 195만 1천 원입니다. 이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이하에 해당하는 금액이에요. 정리해드리면 20살이 되면서 생계급여가 중지된 건 근로능력자로 분류됐기 때문이고 대학생이거나 특정 사유가 있으면 조건부과가 유예되며 그렇지 않다면 자활사업 참여나 일정 수준 이상의 근로활동을 통해 조건을 이행하면 생계급여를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개인 상황에 따라 적용되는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 주민센터나 지역자활센터에서 상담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